안녕하세요. GTplus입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Confluent component인 GUI 기반의 운영 모니터링 tool Control Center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Control Center 외에도 Confluent에서는 다양한 component들이 존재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그중 하나인 Schema Registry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프카는 클라이언트 사이에서 메시지 스키마를 저장, 관리하는 웹 어플리케이션입니다. 클라이언트 사이의 관계를 끊음으로써 프로듀서의 경우 어떤 consumer가 메시지를 가져갈지 모르며 consumer는 어떤 프로듀서가 메시지를 보냈었는지 모릅니다. 다음 화면을 보면 2번 프로듀서가 갑자기 메시지 스키마를 변경하여 쓴 상황입니다. Consumer는 스키마 변경에 대응하지 못하고 4번 메시지를 처리할 수 없게 됩니다. 이러한 이유는 브로커는 메시지 저장을 로그라는 자료구조 형태로 저장하기 때문입니다. 로그 구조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언급하는 시스템 로그, 애플리케이션 로그 등의 추상화된 자료 구조를 의미하며 가장 큰 특징으로는 append only로 쓰기 작업은 가장 밑단에서만 실행되어 중간 수정 작업을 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브로커는 메시지를 한번 저장하고 나면 이후에 수정할 수 없게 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프로듀서는 직렬화하여 메시지를 발행하고 consumer는 역직렬화하여 메시지를 구독하여 각각 직렬화, 역직렬화 클래스가 구성되고 이 둘은 강한 의존성을 갖게 되어 구조적인 결합도는 낮췄지만 내부적인 결합도는 여전히 가지고 있게 되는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러한 이유로 Schema Registry는 결합도를 낮추기 위해 고안되었습니다. Schema Registry는 카프카 외부에 구성되어 클라이언트와 통신합니다. 즉, 별도의 웹 어플리케이션 형태로 구성되어 토픽별 키 또는 value 스키마 버전을 관리하며 스키마 호환 규칙을 강제하고 스키마 버전 조회가 가능합니다. 핵심 기능은 스키마 호환성 규칙 강제로서 운영자는 스키마를 등록하여 사용할 수 있지만 스키마 호환성 강제를 통해 개발 운영 규칙을 세울 수 있게 됩니다. 토픽에는 스키마가 존재하지 않아 바이트 덩어리를 담아서 사용자가 직렬화, 역직렬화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하지만 스키마가 있는 데이터를 다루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문자열을 JSON 포맷으로 저장하거나 Avro 포맷을 사용하는 게 일반적이게 됩니다. 이때 Avro란 binary encoding 방식 중 하나로서 machine 간 데이터 전달을 부호화하는데 Avro 안에 스키마를 포함하여 데이터는 binary 형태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스키마는 설명드렸듯이 부호화하기 위한 데이터 형태를 의미합니다. 추가적으로 살펴볼 것은 read, write 스키마입니다. Write 스키마는 부호화할 데이터에 사용할 스키마로서 카프카 프로듀서가 사용하며, read 스키마는 부호화된 데이터를 복호화할 때 카프카 consumer가 사용합니다. Avro 프로듀서는 Confluent에서 제공하는 새로운 직렬화를 사용해 schema registry의 스키마가 유효한지 여부를 확인합니다. 만약 스키마가 확인되지 않으면 Avro 프로듀서는 스키마를 등록하고 캐시를 전송합니다. Schema registry는 현 스키마가 저장된 스키마와 동일한 것인지 진화한 스키마인지를 확인하여 schema registry 자체적으로 각 스키마에 대한 고유 아이디를 할당합니다. 아이디는 순차적으로 일씩 증가하고 연속적이진 않으며 스키마에 문제가 없다면 schema registry는 프로듀서에게 고유 아이디를 응답합니다. 프로듀서는 schema registry로부터 받은 스키마 아이디를 참고해 메시지를 카프카에 전송합니다. 이때 프로듀서는 스키마 전체 내용이 아닌 오로지 메시지와 스키마 아이디만 보냅니다. JSON 형식은 key value 형태로 전체 메시지를 전송해야 되지만 Avro를 사용하면 프로듀서가 스키마 아이디와 value만 메시지로 보내게 되어 전체 메시지의 크기를 줄일 수 있게 됩니다. Avro consumer는 스키마 아이디로 Confluent에 제공하는 새로운 역직렬화를 사용해 카프카의 토픽에 저장된 메시지를 읽습니다. 이때 consumer가 스키마 아이디를 가지고 있지 않다면 schema registry로부터 가져오게 됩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Confluent component 기능 중 하나인 Schema Registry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